짜증 <laughs> 장난 아니시네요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짜증 왜 이랬어요? <laughs> 어. 그때 먹은 건 어디로 갈까요? 뱃살로 가요. 아, 정신 차려야지. 정말 완전 비만 클리닉 하는데 지금 뭐 이런. 다이어트 할 때 실천 가능한 사소한 습관 top 투입니다. 식사하고 산책하기예요. 피디님은 산책하시나요?
저는 산책은 아니고 자전거 탈 거예요.
어우, 짜증 <laughs> 장난 아니시네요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짜증 왜 이랬어요? <laughs> 어. 한 열한 시 반쯤 확 몰려 들어오세요. 그래서 막, 막 밥을 먹어요. 그리고 나선 바로 또 커피를 마시러 가요. 머리가 좀 지끈지끈하고 오전 근무했으니까 막 달달한 뭐 그런 걸 막 마셔요. 그리고 한 시면은 싹 없어지세요. <laughs> 다시 또 가서 앉아서 사무 보시고 이러시잖아요. 그렇게 탄수화물 막 먹고 또 커피랑 함께 또 탄수화물하고 당을 먹고 가서 하루 종일 사무 일을 한다. 그때 먹은 건 어디로 갈까요? 뱃살로 가요. 달달한 음료를 먹었을 때 그 거기에 있는 당성분이나 이런 것들은 뱃살 중에서도 내장 지방으로 갈 가능성이 되게 많아서 탄수화물이랑 당이 딱 들어오면 얘를 이제 분해해야 되니까 인슐린이 확 올라가요. 이거를 혈당 스파크라고 하는데 어, 초반에 한번 그렇게 했으면 혈당이 확 올라갔다 내려가는데 이게 계속 반복이에요. 그러면 혈당은 올라가서 내려가지 않죠. 계속 반복되면 당뇨에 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가 식사 후에 가장 주의해야 될 거는 혈당 스파크예요. 혈당 스파크를 막는 방법 중에 하나가 식사하고 동료분들하고 커피를 마실 거면 아이스 아메리카노나 아메리카를 들고 근처를 산책하시는 거예요. 주부님들 정신없이 있고 밥 막 빨리 먹고 이제 소파에 쉬었다. 그때 조금 뭐 지치기도 하지만 설거지하고 움직이고 그러고 나서 쉬시는 거, 이런 것들을 좀 추천드리고, 저녁에 특히 퇴근 후에 집에서 밥을 드시면 <laughs> 제 얘긴데 <laughs> 확 앉아있다가 저도 사실은 한 이삼십 분 쉬죠. 그러고 나서 그냥 움직이기 시작하긴 해요. 아, 정신 차려야지. 정말 완전 비만 클리닉 하는데 <laughs> 지금 뭐 이런 스스로 막 뭐라 하면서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식사 후에는 바로 이렇게 앉아 있거나 막 이렇게 퍼지지 말고 한 적어도 한 십오 분 정도 이상 활동 하시면은 다이어트에 굉장한 도움이 되실 거를 믿어주시길 바래요.